안녕하십니까. 오월 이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미국 증시는 에, 아마존과 애플의 영향으로 크게 하락했습니다. 그 뭐 시장 자체가 뭐 나스닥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는데 아마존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, 애플이, 애플이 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빠져가지고요. 어, 이 두 기업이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큽니다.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, 삼성전자랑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저만큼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, 와, 지수가 정말 많이 빠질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이제 다들 이해가 되실 건데, 딱 그런 흐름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중이 컸던 종목들이 이제 빠지니까 지수가 많이 빠졌고, 지수가 빠지니까 종목들도 같이 밀리는 이제 이런 흐름이었습니다. 뭐 이유는 당연히 뭐 실적 때문이었고요. 금요일에 이제 발-, 경제지표가 발표된 것도 있는데, 이제 미국 근로자들의 월간 임금 상승률이에요. 한 달 동안에 임금이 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, 이게 한 달 동안 오른 물가를 비교한다면은 임금은 하락한 수준입니다. 그래가지고 역시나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노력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라는 것은 뭐 기술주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줬고요. 어, 뭐 지난주에는 그랬지만은 이번 주에는 이제 이번 에프오엠씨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. 금요일에는 고용지표가 나오고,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에프오엠씨 실적 발표는 사실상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은 미국에서요. 미국 기준. 미국 기준으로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은 이제 크게 뭐 중요한 건 없, 없는 것 같고, 주간에 있을 에프오엠씨에 좀 주목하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다음에 이번 주 우리나라는 뭐 지난주에 금요일, 지난주 금요일에 애플과 아마존이 시간 내에서 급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올라왔어요. 그 중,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환율이 십오 원 정도 내려온 거였는데, 이 환율이 내려온 이유는 중국에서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코로나 봉쇄 때문에 피해를 봤던 것들에 대해서 대규모 부양책으로 만회를 하겠다 이런 발표를 하면서 환율이 많이 내려왔거든요. 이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지만 어제 우리나라가 무역 적자를 발표했기 때문에 환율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. 일단 그 두 개 중에 뭐가 더 셀지 좀 봐야 될 것 같고, 그나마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이 무역 적자가 결국은 중국이 봉쇄하면서 지난달에 우리나라 무역이 힘들었지 않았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, 어, 좀 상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이번 주에는 뭐 역시나 에프오엠씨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가 또 어린이날에 쉬잖아요. 이제 그때 발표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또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오히려 다행이지 않을까. 어, 긴축을 발표한 당일날은 충격을 좀 피해가고, 어, 어린이날 이후에 좀 반등을 좀 시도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, 어, 이제 고비가 이제 거의 다 왔다라는 생각이 좀 들게 듭니다. 또 긴축이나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은 빠질 만한 것들은 사월 달에 이미 다, 어, 내려왔으니까 오월 달에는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생기지 않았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, 어, 이번 주가 어떻게 보면은 그 긴축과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거의 뭐 마지막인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오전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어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희도 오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